안녕하세요. 오늘은 이, 그, 이모션 티니핑 그걸 하던 게 있었는데 안 찍어서 모르시겠지만 이어서 해볼게요. 어, 여기에서 처음에 들어가면 제가 지금까지 모은 애들 나오거든요. 문제가 아파서 목소리가 좀 그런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일단 얘네들 하트를 모아줍니다. 이래야 이 보석나무의 팀, 어, 보석나무의 그 보석을 많이 눌러야 티니핑이 나오거든요. 그래, 그걸 음, 또 하트를 이용한 거예요. 이거 티니핑 많아질수록 이, 이거 모아야 되는 수가 늘어나요. 어? 사진 찍어주고 싶구나. 아, 너무 귀엽네요. 화났어? 미안해. 어? 농담이라고? 아, 고마워. 그래, 뭘도 안 들어. 아, 괜찮아. 어? 안나핑 이모? <laughs> 내가 그런 말해서 기분이 안 좋았니? 미안해. 근데 이게 이 오리가 맨날 코인을 계속 무료로 배달하니까 좋은 것 같아요. 일단 제가 가지고 있는 티니핑을 소개해보자면 원더핑, 토닥핑, 미더핑, 만나핑, 짝짝핑, 아야핑, 더블핑, 해핑, 덜덜핑, 똑똑핑, 안대핑. 아니, 그나저나 근데 있잖아요. 제, 제가 처음에 보고서 갖고 싶었던 티니핑 있는데 아직도 갖고 싶네요.
예, 바로 핑. 왜냐면 제 시즌 일 최애거든요. 아, 그러고 보니 제 채널에 허브마키는 티니핑으로 차차핑이라 치면 되겠고, 설마 제 자켓은 하츄핑 같나요? 티니핑으로, 티니핑으로는 그럼 어, 틴, 제 자켓가 티니핑으로는 어떤 티니핑일 것 같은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방금 목소, 아까 목소리 안 좋았죠? 진짜 제가 죄송해요. 그냥 제가 못 감기 때문에. 사진 찍어달라 하는 티니핑 있으면은 이따가 slick back 하는 걸 찍어줘야겠어요. 음, 참고로 포즈 없이. 어? 얘는 오밀조밀 모여있네요. 참고로 제 시즌이 최애는 미도핑입니다. 근데 제가 뽑기를 했는데 미도핑이 나온 거예요. 그래서 미도핑을 골랐죠. <laughs> 너 춤추는 거 귀엽다. 아, 화났어. 미안해. 내가 잘못 건드렸구나. 어, 둘이 서로 안 좋아해? 어, 도망가네. 아, 너네 라이벌이구나. 관계가 없어 보이기도 하지만. 어, 만나핑일 잘하네. 이번에는 게임을 해보겠습니다. 이, 저는 이 게임을 가장 좋아하고 다음 주에 유튜브에 봤던 그 다른 게임 나왔으면 좋겠어요. 그냥 이유는 모르겠고. 이건 진짜 어려운 게임이지만 이게 제일 재밌어요. <laughs> 아, 웃기네요. 저거 떨어지고서 체리 올려지는 게. 아, 그래도 평소에는 이 센티미터 정도 되는데 그래도 좋네요.
내가 slick back 하는 거 찍어줄게. 일단 요거 찍어달라고 그래 해주고. 오! 잘 됐다. 조금만 더 할 수 있었는데 근데. 오, 하트를 너네가 다 보내줬구나. 너무 고마워. 감동이다. 음. 아, 여러분 근데 오늘 점심은 뭐 드실 건가요? 저는 스팸을 먹을 것 같아요. 아마도? 어. 아야야, 조심히 집어줄래, 아야. 겁나 귀여워. 어. 친구가 없어서 화났어? 어? 거기가 좋아? 히히히히히. 어, 그래. 토닥핑 내가 찍어줄게. 그, slick back 좀 쳐봐. 음. 어? 옆에 원더핑도 slick back 치네. 어, 오리야, 너 벌써 왔어? 어, 미안해. 내가 늦게 해서. 응, 그래, 잘 갔다 와. 원더핑은 외로워? 아니, 미도핑 외롭니? 내가 그럼 친구를. 어, 너도 외롭구나. 그러면 미도핑한테 가자. 어? 어, 너네 대화하는 거 처음 봤어. 난 티니핑들 대화하는 거 처음 봤는데, 여기서.
역시 너, 너 덕분에 만나핑 푸드트럭을 이거 더 레벨업 시킬 수가 있어. 우리야. 그래서 너무 고마워. 우리가 어디서 올라온, 어디서 오는지 관찰해보자. 응. 어, 만나핑 젤리 먹고서 춤추는 거 엄청 귀엽던데요. 아, 너 진짜 열일한다, 오리야. 응, 내가 좋니? 응. 친구 만나러 가는 길이야? 응, 얘들아, 하트를 많이 줬네. 어, 벌써 저만큼이나 하트를 받았고. 아, 이거 레벨 어, 언제 될 때마다 올라가는 거야? 저거 로열 마크. 상대핑 내가 찍어줄게. Slick back 쳐봐. 어, 너는 slick back을 조금 잘 못 추는구나. 그래도 괜찮아. <laughs> 이게 뭐. 오리야 아직도 안 오니? 어. 우리 늦어서 미안하다고? 아니야. 그럴 수도 있지. 나도 널 믿으니, 나, 널 믿, 너도 널 믿도록 해, 믿어. 아, 그래. 음.
아이고, 삐졌어? 미안해. 아, 농담이라고? 응, 그래. 누구누구의 비밀을 들어버려냈다, 뻘뻘. <laughs> 아, 너 진짜 소, 누구누구의 비밀 소문 내면은 너 진짜, 너도 소, 너도 사람들한테 소문나는 거 아니니? 아, 그나저나 맨날 이거 만화팽이 푸드트럭에 너무 저 코인 저거 진짜 누르는 건 줄 알고 맨날 누르게 돼. 아이, 이 포, 나 이거 사진 찍을 때마다 이 포즈로 찍는, 많이 찍는데 진짜 귀엽다. 그리고 게임 추천하자면 진짜 오리가 맨날 코인 가져다, 코인 몇 번씩 가져다 주고, 자, 자리를 비운 사이에 티니핑들이 바닥에 코인을 모아놓고, 어, 진짜 조, 재밌고 좋아요. 티니핑 좋아하는 사람들한테 추천할게요. 예, 왜냐면 여기에 게임도 있고, 전 이게 가장 어려웠어요. 마지막으로 해핑으로 마무리할게요. 그러면 안녕.